아, 정말 물 좋죠? 와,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해요. 아, 좋다. 청정지역입니다. 청정지역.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먹도라지 열심히 한번 다녀볼게요. 이쪽에서 또 무엇을 보여줄지 한번 열심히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자, 먹도라지가 아유, 임도로에서 한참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바로 산으로 진입을 했더니 이렇게 이제 고사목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이렇게요. 이렇게 고사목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아, 이런 소나무에는 말굽이 안 붙어요. 이런 거. 네. 활엽수에 말굽버섯이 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또 산죽이잖아요. 이거 조리대 산죽. 아, 이런 것이 있으면 이런데 또 능이가 많이 나죠. 자, 활엽수 고사목을 찾아서 자, 계속 이동할게요. 자, 한참 만에 한참 올라와서 말굽은 없고 요거 잔나비 걸상이 하나 보여주네요. 이렇게. 요것은 제가 잔나비 걸상은 채취를 안 합니다. 아, 예전에는 버섯이 없을 때는 했는데 지금은 이거 안 해요. 아, 누구 그냥 나눔해도 안 가져가요. 나눔을 해도. 그래서 아예 이것은 제가 채취를 안 합니다. 자, 말굽 대신 잔나비 걸상 오늘 처음 보여줍니다. 이제부터 좀 버섯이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 겨우살이가 많죠.
겨우살이가 많습니다. 저 나무에. 근데 여기에 땅에도 이렇게 겨우살이가 떨어져 있어요. 이거 보십시오. 어우, 요거 상태 good인데요. 자, 보십시오. 상태 good. 와, 요거 거저 주웠네요. 주웠어. 자, <laughs> 소가 뒷걸음질 치다가 쥐잡은 격이죠. 자, 겨우살이. 아유, 득템했습니다. 오늘 버섯 아직 못 봤고요. 처음으로 겨우살이 하나 주웠어요. 저 높아서 따지는 못하고, 굉장히 높거든요. 따지는 못하고 저기 저 겨우살이 많죠. 하나 주웠습니다. 이렇게 요것만 주워 갈게요. 또 요 근처에 또 있나 한번 볼게요. 또 떨어진 거 있나? 바람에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겨우살이요. 말굽을 봤습니다. 말굽을. 이거 보십시오. 자, 아유, 근데 이게 뭡니까? 요것만 해. 주먹. 딱 주먹만 합니다. 와, 땅땅하게 붙었다. 땅땅하게. 자, 오늘 먹도라지 말굽버섯 보기 미션 성공! 성공입니다. 성공. 야, 이거 이런 나무에 어떻게, 굉장히 나무가 고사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굉장히. 그런데 이런 데서도 이렇게 말굽이 붙어 있네요. 이거 보시죠. 어우, 여기 있다. 우와. 와, 여기 큰 거 두 개 있다. 우와. 와, 자, 드디어 봤어요. 야, 이거 보십시오. 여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저기 위에 하나. 깨끗하죠? 이것이 말굽버섯입니다. 말굽버섯. 야, 좋다. 야, 이거 굉장히 컸던 건데, 지금 나무가 중간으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야, 요거는 가져가야 되겠는데요. 요거하고 저거는 가져가야 되겠어요. 자, 먹도라지가 이렇게 말굽을 채취를 했어요. 이 나무가 이게 파고 들어갔어요. 말굽버섯에. 그래서 이것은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나무를. 자, 어우, 굉장히 큰데요. 무겁습니다. 아주 무거워요. 말굽버섯. 이야, 좋다. 그리고 요것도.
오, 아주 깨끗해요. 깨끗해. 깨끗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말굽버섯 두 개를 채취를 했어요. 오늘 요것만 해도 뭐 제가 하산을 해도 오늘은 또 여한이 없겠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왔으니까 또 제가 요 위로 올라가서 이 말굽이 있다면 이쪽에 종균이 살아 있다는 거잖아요. 또 근처에 또 날렸을지도 모르니까 제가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굽버섯은 또 그 항암, 항염, 면역력이 아주 가장 좋은 그런 말굽버섯입니다. 물에 완전히 끓이는 것보다 한 60도, 70도 요 정도 물에 미지근한 데서 울궈 먹을 때 약성이 더 하다고 합니다. 말굽버섯이요. 아주 굉장히 약성이 좋은 그런 버섯입니다. 자, 오늘 먹도라지 미션 성공했어요. 말굽버섯 미션 성공입니다. 자, 또 이렇게 먹도라지에 앞길을 막는 이런 다래덩굴이 있습니다. 굉장히 굵어요. 이 나무도 굵은 나무인데 이 다래덩굴이 저 보십시오. 저 꼭대기에 쭉 타고 올라가서 저 위에 나무를 죽일 것 같아요. 이 나무를. 그래서 이 다래덩굴을 제가 잘라주고 저는 나무를 살리겠습니다. 저는요, 다래덩굴은 너무 많아요. 이 근처에 다래덩굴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 중에서도 최고 굵은 거라 제가 이거를 좀 잘라주고 가겠습니다. 이게 엄청 굵은데요. 이거 보시죠. 와, 엄청나다. 이거를 제가 좀 잘라주고 그리고 가겠습니다. 엄청나게 굵어요. 야, 이거 봐라. 수액이 엄청 나오는데요? <laughs> 와, 수액 많이 나온다. 수액을 받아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 오, 물이 막 뚝뚝 떨어져. 물이 뚝뚝 떨어져요. 자, 이렇게 잘라줬습니다. 이거 수액 나오는 거 보시죠, 이거. 수액. 이야, 받아 먹어야 되겠는데. 아우, 달아.
아우, 달어. 야, 엄청 다른데요? 이거는 생각지도 않았었는데, 아유, 근데 무거워서 들지를 못하겠어요. 아이고, 시원하다. 오. 야, 이것도 한번 타보고 가볼까? 이야, 재밌는데요, 이거? 으쌰! 으쌰! <laughs> 야호! 오이, 높아, 높아, 높아. 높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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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오휴. 아이씨. 아, 힘들다, 힘들어. 여러분, 영상 하나 나오기가 이렇게 힘이 듭니다. 힘이 들어. 또 오늘 좋은 일 하나 했어요. 제 나름대로 좋은 일 하나 했습니다. 이 나무는 또 분명히 살 거예요. 어휴. 야, 여기 능이버섯이 엄청 나오게 생겼는데요. 이거 보십시오. 완전히 마사에 굉장히 좋아요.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자, 여기 능선이라 제가 이쪽으로 내려갈게요. 와, 여기요. 오늘 두 번째 보는 말굽버섯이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거. 말굽버섯. 자, 오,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아주 튼튼합니다. 튼튼해. 와, 좋다. 야, 오늘 아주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말굽버섯. 아, 이쁘다.
이게 또 많아서 좋긴 좋은데 지금 요게 4개째 채취하는 건데, 이렇게 여러 분들께 보여드릴 것만 있으면 되는데 또 이렇게 보이니까 채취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또 채취를 해야지. 지금 가방이 그 두 개만 넣어도 이 높은 곳을 다닐려니까 굉장히 무거워요. 굉장히 무거운데 또 이렇게 또 보입니다. 어쩔 수 없이 또 무거워도 또 가져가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말굽버섯. 으이자. 아, 좋다. 좋죠? 깨끗하죠? 와, 근데 무거워요, 무거워. 이차, 으야. 자, 이렇게 손으로 툭툭 쳐도 떨어집니다. 자, 오늘 말굽버섯 대박이에요. 자, 네 개째. 네 개째 깨끗하죠? 자, 요거 말굽버섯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저기에 비행접시 같은 버섯이 하나 있네요. 달렸습니다. 비행접시 같은 버섯. 뭘까요? 이야, 이쁘다. 자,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가운데 비행접시 같은 버섯. 오, 예뻐, 예뻐. 아, 최고. 오늘 이것까지 세 번째, 다섯 개째 채취를 하는데 요것이 최고 예쁜데요. 이야, 이쁘다. 그죠? 예쁘죠? 이거 보십시오. 오, 좋아. 완전히 A급, A급. 상급입니다, 상급. 한번 따볼까요? 이걸로 밀을게요. 으차! 아, 또 햇빛이 또, 아, 그 넓은데 또 바위 위로 떨어지네. 돌 위로 떨어지네, 그 넓은데. 참 신기합니다, 신기해. 자, 좋아. 그러나 상처는 나지 않았어요, 상처는. 깨끗하죠? 오, 여기 이렇게 붙어 있었네요. 아, 요것은 말굽이 서어나무가 아니라 보시다시피 물박달, 박달나무예요. 자, 보십시오. 물박달나무에 말굽이 붙어 있었네요. 왠지 약성이 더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오늘 다섯 개째 말굽버섯. 좋다. 자, 요렇게 깨끗한 게 좋죠. 말굽버섯. 야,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자, 요것도 잘 가져가겠습니다. 말굽버섯 감사합니다. 자, 이제 먹도라지 하산 다 했습니다.